홈쇼핑 쇼호스트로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강주은이 최민수가 홈쇼핑 생방송 도중 난입했던 사연을 공개해 관심을 끌었다.
전골 냄비까지 여러분 없겠더라고요. 포기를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희 남편이 지금 방송국에 지금 잠깐 왔네요. 그래서 제가 땀이 나네요.
아니 여기 나오세요.
강주은은 생방송을 하다 보니까 어느새 남편이 스튜디오에 들어와서 구경하고 있더라라며 예고 없이 생방송 현장에 깜짝 방문했던 당시를 회상했다.
찜도 그렇고 전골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저는 빠에야도 그렇고 <laughs> 좋겠는데 저희 남편이 들어왔어요. 죄송합니다. 여기까지도 사고를 치네요.
안녕하세요.
홈쇼핑. 여러분 퓨어 그릴 유성이 아빠 이거 여기다 스테이크 구워 먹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왔어요.
그렇죠.
아니 홈쇼핑 최초로 등장하셨네요.
유성이 아빠
잘 안 나타나신 분인데.
제가 스타브를 정말 즐기는 고객이 저희 남편이에요.
아니, 집에서 보고 있는데 세 분이서 너무 행복해 보이는
예.
같이 오고 싶었어요.
거예요.
어떡해요. 감사해요.
네.
강주은은 최민수가 방송 중 아예 옆자리에 와서 앉았다고 밝히며
세상에 얘기할 게 있는데요. 지금 breaking 지진이래요.
근데 왜 왔죠?
계속 웃으면서 방송은 했는데 사실 머릿속에서는 욕이 막 올라왔다.
너무 빨리 나가세요.
왜죠?
우리
아, 예.
점잖게 있느라 스트레스 받았다라고 솔직하게 털어놔 웃음을 안겼다.
breaking.